안녕하세요. 독서 논술왕 한선생입니다. 제가 오늘은 교육 뉴스 두 편을 가져왔어요. 하나는 서울대 입시 개편안하고 또 다른 하나는 2028년도 대입 개편안에 대해서 전국 대학 총장들의 여론조사 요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두 가지 뉴스를 분석하면서 현재 중3 아이들부터 어떻게 학습을 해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무당은 아니기 때문에 <laughs> 하지만 추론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들, 지금 뭐 4학년, 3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은 좀 귀담아 들어야 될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서울대에서 지난 1월 29일에 2028학년도 서울대 대입 전형 개편 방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누차 설명회에서 대입 확정안이 국가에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대학에서 이 개편안을 두고 어떻게 받을 것인가 이제 속속들이 발표를 할 거다라고 했는데 역시 서울대가 첫 포문을 열었습니다. 서울대 발표의 핵심은 수시의 면접 강화, 정시의 내신 반영입니다. 이제 수시에서 서류 평가를 더욱더 전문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당연히 이 서류 평가는 전문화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입시안 바뀐 거를 두 가지만 중요한 거를 끄집어내 보면, 일단은 내신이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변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능 같은 경우에는 문이과 구분 없이 국영수, 통사, 통과, 거기에 수학에서 지금 심화수학이라고 얘기됐던 게 아예 선택이 안 됐단 말이에요. 선택 과목으로조차도. 결국은 수능이 과거보다 쉬워진 건 사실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서울대가 수시와 정시에서 각각 나름의 개편안을 낸 거죠. 수시 같은 경우에는 서류 평가를 전문화한다는 건 결국 내신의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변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신의 절대값, 점수, 내신 점수죠. 지금까지 서류 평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내신 점수였는데, 물론 그 외에 나머지 세특도 되게 중요한 사항이긴 했지만 결국은 내신 점수가 가장 중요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변별력이 약해지면서 그거를 대신할 수 있도록 전문화하겠다는 거죠. 전문화하겠다는 건 결국은 서울 상위권 대학에서는 내신 점수 외에 세특 더 더 더 더 정성평가를 하겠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정해진 현재의 생기부에서 아이들이 거기에 쓸 수 있는 글자 수가 세어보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27,000자 정도 된다고. 27,000자 정도에서 정성평가를 어떻게 전문화한다는 거지? 라는 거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 어머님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결국은 사실 아이들의 활동 내용에 대해서 일관성과 나름의 아이들의 진로 찾기 탐색 과정을 더욱더 눈여겨보겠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아이들이 그 세특이라고 불리는 과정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생기부를 채우는 데 있어서 어떠한 공식적인 기준, 생기부 자체가 주관적인 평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공정성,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꺼낸 카드가 뭐냐면 수행평가 내용을 가지고 생기부 내용을 채우는 거죠. 중등 같은 경우는 이제 수행평가 엄청 많이 보는데 고등도 만만치 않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수행평가 내용이 거의 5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과목당 학기당 수행평가 과제가 2개, 3개 정도 돼요. 그러면 그 결과물을 가지고 아이들의 어떤 특성을 과목 선생님들이 적어주는 방식으로 생기부가 작성이 되고 있는데, 결국은 이런 형식으로 된다면 생기부에서 수행평가가 차지하는 비중이 더 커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신의 변별이 약해지고 그러면서 학생들의 세특이 조금 더 입시에서 중요한 변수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공교육에서 대비하는 방법은 조금 더 객관적이고 공정성 있는 세특 기준을 마련하는 건데, 그거야 뭐 사실 하늘 아래 새로운 기준은 없거든요. 지금까지 어떤 수행평가를 조금 더 강화하는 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떤 서류평가 강화 뒤에 면접을 강화하겠다라는 건데요. 현재의 면접 방식은 서울대에서 하는 방법이 45분 정도의 준비 시간을 주고 제시문을 주고 그 다음에 15분 정도 대답하는 형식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아이들의 입장에서 빡센 면접이 되는 거죠. MMI 방식이라든가 집단 면접 등을 통해서 면접을 더욱더 강화하겠다고 서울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면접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아주 밀도 있는 고교 과정에 대한 학습, 그리고 충분한 독서량, 이것들이 아이들을 면접을 가장 잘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었는데, 면접이 더욱 강화된다는 건 결국은 교과 관련 독서의 중요성이 더욱더 강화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독서를 했느냐에 따라서 면접을 잘 치러낼 수 있는지 없는지가 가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시에서는 결국 정리를 해보면 이러한 벽을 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학교에서 치러지는 수행평가를 좀 더 잘 해놔야 된다. 그러니까 뭐 성실함의 문제가 아니라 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교과 과정의 학습, 전 과목에 대한 학습도 중요하고 그에 관련된 독서 활동도 더욱더 중요해질 것이다. 물론 현재 중3부터 현재의 면접 방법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치러질 거라는 생각은 저도 안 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떠한 서울대 지향점이 현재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5학년 정도 되면 자리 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정시에서의 변화는 서울대가 정시에서 정시 40% 폐지를 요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시를 더 뽑겠다가 아니라 덜 뽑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시를 더 많이 뽑겠다, 정시는 덜 뽑겠다. 왜? 수능의 변별력이 약화되니까. 그리고 덜 뽑는 그 정시 인원에 대해서도 수능에다가 학생부, 즉 내신 점수 반영 비율을 높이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지금까지 이제 8대2에서 6대4 정도, 거기다가 또 1차에 뽑는 인원도 2배에서 3배 정도로 늘릴 거라고 발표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능 점수로 정시 정원에 2배에서 3배 정도를 뽑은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수능 점수를 60점으로 환산한 다음에 내신 점수 학생부를 40% 정도 반영한다라는 게 서울대의 발표 아닙니다. 결국은 정시까지도 내신의 중요성이 더욱더 강화됐다고 볼 수 있겠죠. 수시와 정시 모두 수능이 아니라 내신의 포커스를 맞추는 서울대 입시 개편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앞에 말을 상기해 보면 내신에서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변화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내신의 변별력은 어떻게 보면 당연히 내신의 변별력이 약화됐는데 결국 내신 점수 말고도 여기에서 생기부 내용이 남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내용이 더 중요해진 거죠. 생기부의 내용, 현재 세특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서울대에 대한 기사 분석은 요 정도로 마치기로 하고요. 두 번째 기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